예, 안녕하십니까. 반갑습니다. 예, 부산 꼴통할배입니다. 요거가 이제 제가 살고 있는 아랫반송 영산대 전철역입니다. 제가 지금 이번 주 토요일 6월 11일이죠. 6월 11일 날 토요일 5시 모임을 드디어 합니다. 현재까지 참석하신다는 분은 4분이시고요. 확인된 분이 4분입니다. 그래서 제가 막 합니다. 드디어 말로만 계속 그동안 뭐 한다, 오늘 요번에가 네 번째 도전이죠. 사람들이 뭐 온다 해갖고 안 오고 또 안 오고 해서 또 뭐 혼자 온다는 사람 기다리다가 안 오고 바람 맞고 뭐 그래 한 몇 번을 하다가 드디어 이제 오늘 요번 토요일 날, 예, 이제 하는데, 이제 그 사랑방입니다. 위치 이제 제가 이렇게 알려드릴게요. 요 영산대역 술 마실 거니까 차 끌고 올 사람 없을 거죠. 요 대리운전 기사, 대리운전 안 됩니다. 예, 거의 대리운전 잘 안 들어옵니다. 2번 출구로 내려오시면 요 앞에 이제 CU 편의점 있죠. 바로 앞에 보이면 요 길 따라 한 20m, 20m만 올라갑시다. 올라가시면, 예, 조금, 이거 길게 한 8분 만들어 볼까? <laughs> 8분 만들면 저 광고 수입이 조금 더 나오거든요. 8분 이하는 광고가 쇼트 두 개인가? 한 개인가 두 개 붙고, 8분 이상은 광고가 네 개인가 붙어요. 네 개 붙으면 안 보는데. 광고를 봐야 수익이 나옵니다. 그리고 이거 조회 1당 1.5원 보시면 돼요. 1.3원도 될 수 있고 1.67원도 되고, 이게 이제 광고를 보는 사람이 나이대가 많으면 광고 수익이 조금 더 나옵니다. 제가 이거 처음 할 때는 나이대가 엄청 많았어요. 평균 나이가 50, 60이었거든요. 그래갖고 광고 수익이 1회 조회당 1.8원 정도 나오더라고. 근데 뭐 얄궂은 그 사창가 탐방 말도 안 되는 거, 그 뭐 미나모타리 뭐 사창가 탐방 뭐 이래갖고 내가 영상 하나 올렸더만은 그 뭐 20대 아들이 막 우르르르 그거 본다고 기들어와갖고 구독만 쉐어해놓고 보도 안 하면서 그래갖고 그 젊은 아들 많이 들어와갖고 그 돈이 좀 내렸어요. 1.5원, 1.8원 정도 나오다가 지금 1.3원, 1.4원 그래 나옵니다.
여기서 이제 우회전으로 올라가면 돼요. 요 앞에 담배 가게에서 오른쪽으로 올라가면 됩니다. 오른쪽으로 가면 요 보면 커피 파는 데 있고 행복한 카페. 네, 오른쪽 저 앞에 보면은 왼쪽 편에 그 뭐라노 저거 이발소 간판 빽빽빽 돌아가지고, 아니 오른쪽 편에 <laughs> 왼쪽 편이 아니고 오른쪽 편이네. 오른쪽 편에 보면 이발소 간판 빽빽 돌아가지고, 예, 바로 저겁니다. 예, 뭐 차도 앞에 한 대 댈 수 있는 공간은 있는데, 아니 근데 술 마시는데 누가 차 갖고 올 일이요. 여기 차 갖고 와도 요 방송에는 대리기사가 내가 진짜 가뭄에 콩나듯이 1년에 한 번, 한 두세 번 보지 거의 대리 얘기는 잘 안 들어옵니다. 왜냐면 들어오면 나가기가 애매하고 뭐 하여튼 그래요. 아이고 대라. 자, 요 보면 도솔천 은해사라고 조그만 포교당, 동네 포교당 하나 있습니다. 예, 바로 저 옆집입니다. 요 오토바이 있지요. 오토바이 저 집입니다. 자, 여기입니다. 요가 사랑방 되겠습니다. 짠. 예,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뭐 그냥 속다가, 예, 방이 좀 커요. 방이 요래 보시면 요 상도 지금 제가 하나, 둘, 세 개, 네 개, 예, 상도 지금 네 개를 장만해 놨고요. 넓죠? 꽤 넓습니다. 예, 하고 화장실, 예, 화장실 요래, 예, 있고. 그 다음에 뭐 지금 정리 좀 해야 되는데, 예, 요거는 저 세면장입니다. 세면장 요래 되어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부엌인데 뭐 정리 지금 엉망이죠, 그죠? 예, 며칠 전에도 제가 또 우리 학교 애들 와갖고 한잔하고, 예, 이것도 요 작은 방 이렇게 지금 되어 있습니다. 자, 5시. 제가 사실 그날 일이 좀 있긴 있어요. 뭐 급한 중요한 일은 아닌데 일은 있습니다. 근데 제가 어쩔 수 없이 미리 약속했던 부분이기 때문에 합니다. 하는데 또 온다 하고 안 오고 이러면 이제는 진짜 두 분 다시는 내가 모임한다 소리 안 할 겁니다. <laughs> 일단 4명 오신다고 하셨고, 오시고, 그 다음에 막 또 뭐 갑자기 또 그냥 50분 오세요. 오시면 되고, 특히 아까 전에도 말씀드린 여자분은 이제 온 남자분들은 회비 10,000원씩 내서, 회비 10,000원씩 내시고, 제가 뭐 하여튼 뭐 최대한 고기하고 뭐 이것저것 먹을 거 제가 장만하겠습니다 하고, 그 다음에 여자분은 무료입니다. 예, 여자분은 무료고, 여자분은 뭐 오시면 제가 뭐 조그만 선물도 하나, 예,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마 여자분은 거의 안 온다 봐야 되겠죠. 예. 그래도 혹시 오실 분이 계시면 오시면 제가 조금 회비 없습니다. 그냥 회비 없으니까 와서 재밌게 잘 놀시고, 그 다음에 선물 받아가시면 됩니다. 이런 꽃도 제가 다 이렇게 단지 이런 거 주워 와갖고 참 예쁘게 꾸며놨습니다. 예. 자, 토요일 날 봅시다. 예, 토요일 오후 5시. 예, 위치 알겠죠? 안 되면 방금 그 도솔 무슨 절 있죠? 절 이름. 그거 다음 카페에 아랫방송 해갖고 그 절 이름 검색 치면 주소하고 아마 나올 거예요. 예, 그러니까 그거 검색해갖고 오시면 됩니다. 뭐 하여튼 또 온다는 분 중에 또 못 오시면 빨리 댓글 달아주이소. 솔직히 말씀드리지만 만약에 4명 중에 2명 안 오면 행사 취소입니다. 그거 뭐 좀 안 그렇습니까? 그지? 그러니까 4명 다 변함없이 오신다면은 일단 댓글 한 번만 더 좀 달아주세요. 오신다고. 그래, 자, 우리 토요일 날 기분 좋게 만나가지고 우리 또 즐거운 마음으로 인사하고 뭐 소주 한잔 하면서 사는 이야기, 어떻게 하면 우리들이 이런 좋은 인연, 좋은 만남으로 해서 서로 윈윈, 서로 이렇게 좋은 기운을 주고받으면서 같이 잘 늙어갈지 같이 또 한번 의논해보고, 또 저한테 뭐 바라는 점, 우리 채널을 하면서 바라는 점, 또 뭐 좋은 의견 그런 것도 말씀해 주시고요. 근데 중요한 거는 너무 신상 캐고 이러지는 마세요. 제가 좀 신상 같은 거는 좀 뭐 나름 유튜브 하면서 제가 밝힌 부분들이 있으니 뭐 그 선에서 말씀하고 나 뭐 꼬치꼬치 캐묻고 서로 간에 막 우리 그런 건 또 하지 맙시다. 프라이버시니까 서로 간에 또 에티켓도 있고. 그리고 또 분명히 말씀드립니다. 술 주사 있는 사람 절대 오면 안 됩니다. 예, 앞으로 우리는 저는 이게 와서 서로 모임이 좋은 분들이 오시면 저는 영원히 갈 겁니다. 한 명이든 두 명이든 그냥 문제, 인원수는 문제 없어요. 영원히 가는데 진짜 인간성 깽판인 사람은 과감하게 저는 안, 냉정합니다. 그냥 술 주사 있고, 그 다음에 위아래 없고, 뭐, 뭐 나이 많다고 또 밑에 하대하고 막 무시하고 뭐 야, 뭐 내가 형인데 어쩌고 또 이런 거 저 꼴 못 봅니다. 예, 나이 자셔도 또 밑에 동생들 존중해주고 어느 정도 될 때까지는 저 말을 절대 놓으면 안 되고요. 그리고 저 뭐고 예, 그렇습니다. 뭐 또 너무 와일드한 분들도 좀 그렇더라고요. 몸에 문신해 갖고 또 막 조폭 비슷하게 막 목소리 깔고 이런 분들, 예, 그런 분들 좀 조금 그렇죠. 하여튼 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우리 토요일 날 5시에 만납시다. 감사합니다. 기를 살리자, 마음을 자, 혼을 키우자. 얍, 바이바이.